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머리 쓰기보다 몸쓰기입니다. 사람이 하는 활동, 모든 활동은 둘로 나눠지겠죠. 머리 쓰기 아니면은 몸쓰기입니다. 네, 머리 쓰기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뭐 생각을 한다, 이게 머리 쓰기죠. 근데 이것만 머리 쓰기가 아니고요. 감정 반응을 한다. 네, 이것도 머리 쓰기입니다. 세 번째는 이게 머리 쓰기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네, 티비를 본다, 라디오를 듣는다, 피씨를 한다, 스마트폰 한다. 이거야말로 머리 쓰기입니다. 이게 압도적으로 많죠. 네, 한번 잘 살펴보세요. 네, 그래서 머리 쓰기가 많습니다. 그럼 몸쓰기라는 게 뭐냐? 기본적인 삶의 활동이 있죠. 먹고, 쉬고, 싸고, 자고, 예, 그리고 이제 사회활동하기 위해서 꾸미고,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활동이죠. 이거는 전부 다 다 몸쓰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몸을 가지고 우리가 일을 하든지 학업을 하든지 또 그래서 이동을 합니다. 이게 이제 몸쓰기죠. 아, 세 번째는요, 사람을 만나, 만납니다. 대화를 합니다. 뭐 싸우기도 합니다. <laughs> 네, 사랑도 합니다. 네, 그리고 모임도 갖습니다. 이게 또 몸쓰기죠. 네 번째는 놀기를 합니다. 네, 운동을 합니다. 네, 당연히 몸쓰기죠. 그래서 아, 몸으로 하는 모든 것, 네, 이게 바로 어, 몸쓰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몸쓰기 하면서 머리쓰기를 하는 경우, 아마 이런 거 많이 하실 겁니다. 네, 뭐 대표적인 예가 뭘까요? 먹으면서 티비 보기, 네, 화장실 가서 스마트폰 보기, 아니면은 뭐 일 또는 공부를 하면서 음악 듣기, 아, 또 운동하면서 어, 티비 보기. 이건 뭐냐면요, 러닝머신 하시는 거 혹시 보셨어요? 러닝머신 하면서 티비를 봅니다. 앞에 티비가 있거든요. <laughs> 네, 지루하다고 해서. 네, 이런 건 어떻게 될까요? 사실은 몸쓰기 같은데요. 몸쓰기 효과가 반감이 됩니다. 이 몸쓰기를 하면 몸을 느끼게 되는데 몸을 안 느끼고 머리가 딴 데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반대, 에, 반감이 되고요. 더군다나 역효과가 생기기도 합니다. 부작용이 생기기도 하죠. 이렇게, 에, 머리쓰기와 몸쓰기가 있는데요. 사실 이 머리쓰기와 몸쓰기가 있다는 것은 사람만의 거의, 예, 유일한 특징입니다. 동물은 다 몸쓰기만 하죠. 머리쓰기가 거의 없습니다. 아, 어떤 분이 개, 고양이를 봐라, 어, 감정도 있고 머리도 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개, 고양이는요, 네, 사람한테, 예, 배운 겁니다. 네, 따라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원래 개, 고양이의 선조들, 네, 개는 늑대였고요. 네, 서, 어, 어, 그 선조가, 아, 그리고 고양이는 야생, 음, 야생 살쾡이였습니다. 네, 예, 그, 이, 이 선조들을 보면은 다 몸쓰기만 했죠. 네, 고양, 개, 고양이는 사람을 따라해서, 아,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이 머리쓰기와 몸쓰기가 이제 사람만의 특징인데 그 합, 두 개의 합이 일정합니다. 네, 동물은 이제 몸쓰기밖에 없으니까 몸쓰기가 일정한, 한 동물에 따라서 일정하지 않겠어요? 네, 근데 사람도 머리쓰기와 몸쓰기의 합은 사람마다 일정한 거죠. 예, 그 합이 일정하니까 어떻게 돼요? 머리를 쓰면 쓸, 쓰는, 쓰면 쓸수록 몸쓰기가 줄어듭니다. 반면에 몸을 더 쓸수록 머리쓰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더 줄어들게 되는 거죠. 자, 요즘 뭐 금방 짐작하셨죠? 머리쓰기가 정말 많습니다. 머리쓰기가 과다인데요. 뭘로 그렇게 머리를 쓸까요? 네, 그 첫 번째는 당연히 생각입니다. 생각이 많은데요. 어떤 생각이 많을까요? 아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 세상에 대해서 뭐 자잘한 것부터 뭐 심오한 것까지 굉장히 아는 게 많아졌고요. 그러니까 생각이 굉장히 많아진 거죠. 두 번째는요, 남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걸 알아요. 근데 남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도 좀 알, 알겠지만은 남에 대해서 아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생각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두 번째는요, 감정 반응도 굉장히 커졌습니다. 싫어함, 혐오함, 또, 아, 불만족함, 기분 나빠함, 이런 감정 반응들이 굉장히 많이 커졌고요. 이것이 좀 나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화, 불안, 우울, 이런 감정 반응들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세 번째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이 머리쓰기에 가장 크게 하는 게 뭐겠어요? 네, 티비, 라디오, 피씨, 스마트폰입니다. 압도적으로 많이 하죠. 네, 이래서 이제 머리쓰기가 압도적으로 늘어난 겁니다. 이 머리쓰기하고 몸쓰기를 갖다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요, 이게 머리쓰기, 몸쓰기 지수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하루를 한번 살펴보세요. 하루 동안에 내가 머리를 많이 썼나, 몸을 많이 썼나. 아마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요, 머리쓰기가 아, 이렇게 나눠보면은 오십이 넘어갈 겁니다. 네, 대부분의 분들은. 네, 그래서 다 요즘 분들은 머리쓰기라는 거죠. 네, 이래서 이렇게 머리쓰기가 과다하면은, 네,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네, 그 가장, 음, 첫 번째 문제가요, 기력 소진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피곤해요. 네, 기력이 소진되고 피곤합니다. 아, 그래서 어, 이렇게 피곤해. 그래서 몸에 무슨 이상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몸을 지나치게 써서 그런 게 절대로 아닙니다. 몸속에 지나쳐서 그런 게 아니고요. 전부 다 머릿속이 지나친데 느끼기는 몸에서 느끼는 거죠. 몸에 힘이 없어요. 피곤해요. 이렇게 느끼는 겁니다. 아, 두 번째는 몸의 각종 기능 장애가 옵니다. 네, 그 기능 장애는요, 첫 번째가 통증이 증가하죠. 네, 뭐 별 몸에, 몸으로 봐서는 별 문제도 아닌데 나는 무지하게 아픕니다. 머리가 아파요, 뒷목이 아파요, 뭐 어깨가 아파요, 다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무릎이 아파요. 그게 예, 모-, 몸의 그 문제에 비해서는 굉장히 압도적으로 예, 굉장히 아픈 거죠. 통증이 증가하고요. 예, 두 번째는요, 쉬지를 못합니다. 네, 그리고 잘 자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몸을 이제 많이 쓰면은요, 혹시 다들 해보셨겠죠? 몸을 많이 쓰면은요, 그냥 저절로 쉬어집니다. 그리고 심이 아주, 아, 상쾌하거든요. 그리고 잠도 저절로 옵니다. 네, 그리고 자고 나면은, 에, 반짝반짝하죠. 그런데 머리를 많이 쓰잖아요. 영 쉬어지지가 않아요. 자고 싶어도 잠이 잘 안 와요. 네, 머리를 많이 써서 그렇죠. 네, 머리를 많이 쓰니까 어떻게 돼요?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판단이 잘 안 돼요. 선택도 잘 안 돼요. 요새 이제 선택장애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게 다 그래서 그런 거죠. 아, 또 장기의 기능장애가 옵니다. 네, 그래서 뭐 소화가 안 되든지 위장장애가 있던, 오든지 배변이 문제가 있든지 소변에 문제가 있든지, 네, 이런, 아, 기능장애가 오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예, 몸 마음이 예민해집니다. 네, 그래서 이전에 비해서는요, 이, 어, 이 사-, 같은 상황에 대해서 내 몸과 마음이 예민하게 반응한 분들이 굉장히 많-, 많아졌죠. 네, 그래서 어, 제가 강의했던 민감성 고혈압, 이것도 이제 몸 마음이 예민해서, 예민해져서 머릿속이 많아져서 온 병입니다. 또 저항력도 약화가 됩니다. 그래서 감기가 빈발되고요. 아, 감염이 돌 때, 전염병이 돌 때 나는 더 잘 걸리게 됩니다. 여성들이 겪는 불임과 난산, 네, 이것도 기능장애고요. 지금 비만 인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잖아요. 비만도 몸의 기능장애입니다. 자, 몸의 기능장애만 올까요? 네, 머리쓰기가 과다되면은, 네, 마음장애도 옵니다. 네, 마음장애, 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 첫 번째가 생각 강박입니다. 같은 생각을 그렇게 가-, 반복적으로 해요. 끊임없이 해요. 안 하고 싶어도 계속 나오는 거죠. 아, 두 번째가 급기야는 이제 감정의 병이 생기는데요. 화병, 불안증, 우울증, 공황, 네, 이런 것들이 생기기 시작하죠. 아, 세 번째는요, 아, 기억이 많아지고 걱정이 많아집니다. 이걸 합쳐보면은 상처라고 하죠. 네, 그래서 상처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에, 늘어납니다. 자, 어떻게 해결하면 될까요? 네, 당연히, 예, 머리 쓰기보다는 몸쓰기를 의도적으로 해야 되겠죠. 예, 그런데 이제 몸쓰기를 하자 그러면은 알기는 아는데 실제로 해보려면 잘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머리 쓰기가 압도적으로 나를 지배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들 말씀을 하세요. 이게 내 생각을 정리하고 내 감정을 정리해야 내가 몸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머리 쓰기입니다. 네, 그래서는 이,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죠. 그래서 몸쓰기를 하려면은요, 머리 쓰기를 정리하고 몸쓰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바로 몸쓰기를 하는 겁니다. 그걸 뭐라 그러냐면은요, 예, 벌떡 행동이라고 합니다. 내가 생각에 압도되어 있을 때, 내가 감정에, 예, 휩-, 예, 휩싸여 있을 때, 내가 증상이 많을 때 하는 게 바로 벌떡 행동입니다.
이게 안 될 것 같잖아요. 제가 기상을 갖다가 벌떡 하라 그러잖아요. 아, 나 이게 몸이 못 일어나겠어. 근데 이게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몸은 살아있거든요. 내가 안 써서 그렇지, 머리에서 이 명령을 내리지 않아서 그렇지, 실제로 그냥 에이씨 하고 하면은 정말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상도 벌떡 하시고요. 네, 벌떡 행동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실내에 있다 그러면 이제, 에, 집 바깥으로 나가세요. 네, 문 바깥으로 나가셔서 계단이 있잖아요. 예, 계단을 갖다가 한 층만 뛰어 오르내리기를 하는 겁니다. 뛰어서 그냥 걸어서 오르내리기가 아니에요. 이게 엄두가 안 날 것 같지만 해보시면 정말 됩니다. 으쌰 하고 하면은 한 층만 갔다 오세요. 네, 이렇게 갔다 오시면은 나를 압도했던 생각, 감정, 증상이 정말 반 이상은 줄어듭니다. 네, 아까 제가 머리쓰기와 몸쓰기의 합이 일정하다 그랬잖아요. 몸쓰기를 벌떡 행동을 하면은 머리쓰기가 갑자기 확 줄어드는 거죠. 건물 밖이다 그러면은 백 미터 달리기 이십 미터를 하면 됩니다. 네, 백 미터 달리기 백 미터는 뭐 안 하던 분이 하면은 굉장히 힘들 텐데요. 이십 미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십 미터를 갖다 정석용으로 달려보세요. 네, 그러면은 똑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쉽게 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네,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몸쓰기를 쉽게 할 수 있는 거는 아까 제가 몸쓰기 하면서 머리쓰기를 한다 그랬잖아요. 네, 요것만 안 하셔도 몸쓰기가 커집니다. 네, 그래서 밥 먹을 때는 그냥 밥만 드세요. 음식을 먹으면서 음식에 집중하고요. 음식의 맛에 또는 식감에 또는 음식 먹는 분위기에 집중을 하시라는 거죠. 그때 뭐 티비 보고 신문 보고 스마트폰 보고, 보고 하지 마시고요. 화장실 갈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네, 절대 스마트폰 가-, 갖고 가지 마세요. 스마트폰을 갖고 가시면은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게 됩니다. 그런데 볼일만 보러 가보세요. 예, 그러면 굉장히 짧게 돼요. 그리고 그게 몸의 기능을, 배변 기능을 갖다가 되살려줍니다. 배변할 때 그렇게 긴 시간이 필요가 없거든요. 어렸을 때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으! <laughs> 가서 보세요. 바로, 바로 갔다 바로 나오잖아요. 네, 그게 바로 몸의 기능입니다. 운동할 때요. 네, 음악 듣거나 티비 보지 마세요. 일할 때도 일에만 집중하시고요. 공부할 때도 공부만 하세요. 대화할 때도 대화만 하세요. 네, 그래서 몸쓰기를 할 때 몸쓰기만 해도, 머리쓰기를 하지 않으면서 몸쓰기만 해도 몸쓰기가 굉장히 늘어납니다. 또 한 가지가요, 기본적인 그 몸쓰기 중에요, 자세가 있습니다. 예, 자세는 이제 우리가 하루 종일 앉아 있거나 걷거나 이 둘 중에 하나잖아요. 물-, 아, 물론 이제 잘 때는 이제 눕기를 하는데요. 그거 말고는 안, 어, 낮에 깨어 있을 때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앉거나 걷거나. 네, 그럴 때 자세가 중요한데요. 편한 자세로 앉으면은 머리 쓰기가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편한 자세라는 게 어떻게 돼요? 비스듬히 이렇게, 예, 이렇게 등에 기대고 앉-, 앉아 있는지, 앉아 있든지, 아니면 옆으로 이렇게 기대든지, 앞으로 숙이든지, 이런 자세 보면은 그런 자세를 한번 취해 보세요. 어떻게 되나. 이 뭔가 생각이 많아집니다. 예, 그런데, 에, 제가 다른 시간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앉기를 갖다가 이게 이제 등받이가 있다면은 등을 붙이는 게 아니고요. 엉덩이를 붙이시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은 딱 정자세가 돼요. 이 자세만 취해도 몸쓰기가 됩니다. 머리쓰기가 줄어들거든요.
근데 걷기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걷기 하시는 분들을 잘 살펴보세요. 어떻게 걸으시나? 이게 두리번 두리번 땅을 보고서 걷습니다. 어, 더 심한 분들은요, 스마트폰 보고서 걷죠. 네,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예, 걸을 때는 걷기를 하시는데 이 걷기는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시선이 중요하거든요. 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보시고요. 그 방향에서 약간 위를 보세요. 그러면 이제 하늘이 약간 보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몸쓰기가 됩니다. 거기다가 동작만 더 크게 해보세요. 동작만 더 크게. 네, 아, 그러니까 무릎도 좀 더 올리시고, 아, 팔도 좀 더 올리시고, 이게 전부거든요. 이렇게만 걷기 자세만 해도 몸쓰기가 늘어납니다. 그 다음 할 수 있는 게요, 일부러 불편한 것 아니면 안 해본 것 해보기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편한 것, 늘 하던 것은 어떨까요? 늘 하던 것, 편한 것은요, 한번 해보세요. 예, 거기에 상당 부분이 머리쓰기입니다. 네, 그냥 몸은 자동적으로 움직이고요. 그냥 다 머리를 그, 그 당시에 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불편한 것, 일부러 안 해본 걸 갖다 선택해 보세요. 일부러 해보세요. 하루 동안에. 예, 그러면 그 자체가 머리를 쓸 수가 없어요. 몸을 쓰게 되거든요. 그 자체가 몸쓰기를 늘리는 게 됩니다. 네, 몸쓰기 하면은 많은 분들이 운동을 생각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운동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런데 운동을 하시고 싶다 그러면 하세요. 근데 방법이요, 매일 운동입니다. 매일 운동이 모든 겁니다. 되게 운동하시면 어떤 운동이 나한테 맞냐, 뭐 얼마나 해야 되냐, 얼마나 세게 해야 되냐, 이런 걸 물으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뭐 어떤 운동이다라고 소개를 해드려도 실제로 그걸 갖다가 시작해 보면은요, 뭐 삼, 사일밖에 못합니다. 네, 이, 그렇게 이 삼, 사일밖에 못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생각으로만 하기 때문에, 즉 머리 쓰기로만 하기 때문에 못하는 거죠. 몸쓰기를 하는 방법은요, 그게 매일 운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할 건데요, 내일 또 할 건데 오늘 무리할 필요 없잖아요. 오늘 조금만 하세요. 일단 시작을 했잖아요. 네, 그럼 다음 날이 되면은 어제가 기준이 됩니다. 네, 그래서 다음 날은 어제만큼 하든지 조금 더 하든지 조금 덜 하든지, 더 하거나 덜 하는 것을 밀고 당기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만 하잖아요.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막 가벼운 산책으로 시작했던 분들도요, 나중에는 뛰게 돼요. 네, 네, 그냥 평지 걷기를 했던 분들이 나중에는 등산을 하게 됩니다. 매일만 해보세요. 자, 그렇게 해서 내가 몸쓰기를 이렇게 시작을 해보셨잖아요. 예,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머리쓰기, 몸쓰기의 지수를 한번 살펴보세요. 어떻게 되나. 네, 이전에는 머리쓰기가 오십이 넘었죠. 네, 몸쓰기를 하면은 몸쓰기가 다시 하루에 내가 할 수 있는 총합 중에서 오십을 넘게 됩니다. 그동안 나도 모르게 머리쓰기를 주로 하셨죠? 네, 오늘부터는 네, 의도적으로 몸쓰기를 새로 시작해 보세요.